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많이 쳐 올라왔죠. 세력들도 입장도 그렇고, 지금, 예. 후에, 뭐, 워낙 짱잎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있었던 건데, 그래도 기존의 제, 저기 묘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어,
올라온 것들 보면.
제가 확실히 느끼는 거는 추세 좋아진 것도 초세 좋아졌는데 러너가 더 많이 내려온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많이 됐죠. 그죠?
확실히 잎은
예. 좋아졌어요.
좋아졌네요.
예, 좋아졌어요.
어.
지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와, 딸기가
빨리 익어요. 지금 다 너무 빨리 익어요. 지금 날씨가 워낙 적산 온도가 빨라지니까, 네, 제대로 과가 저기 형성되기 전부터 벌써 익어버리니까.
어, 벌써 수확이 되네요.
뭐 빠르신 분들은 네 번, 세 번까지 땄다고 하시니까, 예, 빠르신 분들 같은 경우, 예, 예.
약간 좀 혼동스러운데 제가 옛날에 왔을 땐 십이월 초만 따도 빨리 따는데.
네, 그러죠.
예.
기술도 있고 농가들 뭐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이제 그 거기에 맡은 재배법으로 바뀌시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 특히 더 정식을 또 일찍 해서 수확을 빨리 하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너무 덥다 보니까 지금 그래서 시드름 짝잎이 굉장히 많이 발생돼서 온도가 높은 상태에서 관리가 안 되니까 올해는 전반적으로 포장 자체가 많이 시드름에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뭐, 예, 다 죽어나가는 그런 현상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여기는 지난번에 왔던 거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방문해서 처방했던 곳인데요. 네, 한번 오늘 확인차 한번 방문했습니다.
예. 그 사이에 와보신 적 있어요?
못 왔습니다. 너무 바빠서요. 네, 오늘 이렇게 일정을 <laughs> 잡아서 왔습니다.
아, 떨리네.
네, 한번 보야죠. 어떻게 되나?
저 끝에 아니었어요?
응? 이게 가온에 오는 거라.
음.
이백밖에 안 남았네. 해야 되네. 오, 이거, 네, 이쪽 동입니다.
여기죠? 이, 이쪽 동이죠?
네. 어우, 너무 조금만. 햇빛 들어와서 이쪽으로.
아, 사장님 그때 이제 여기 한지 이제 한 열흘?
이십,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이 주 된 것 같아요.
어. 와, 근데 이 주 만에 좀 많이 올라왔네요, 확실히.
많이 올라왔죠. 네. 전체적으로 보면 많이 이제 입장이라든가, 예, 이런 부분들도 좋고요.
예. 제가,
실제 러너도 훨씬 더 많이 뽑아, 뽑아져 있고요.
어.
네.
이게 지금 러너 이거 안 자르신 게 요거 가지고 내년도 육묘하실 때 쓰시는 거죠?
네. 그렇죠. 어미모로 사용할, 예, 러너를 이제 정리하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정도는 농가들이 다 이제 러너를 절단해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미모 하시, 쪽으로 넘기는 부분.
아,
그 다음에 이 포장 같은 경우 특히 또 지금 짱잎들이 아직도 있, 있기 때문에 아마, 예, 러너를 꽂아서, 예, 진행하려고 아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식을 하는 것보다는 보식을 하도 이제 뿌리 활착이 더디기 때문에 어, 러너를 꽂아서 하시면 훨씬 더 세, 초세 올리는 것도 좋고요.
그럼,
같이 크는 것도 좀 많이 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는 게 낫습니다.
음. 그럼 지금쯤 원래 다 하셔야 되는데 좀 많이 바쁘신가 보네요.
네, 바쁘십니다. 여기도. 왜냐면 지금 수도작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아마 벼 탈곡 때문에 아마 그쪽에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농가분께서.
아, 네. 그러면 요거는 제가 좀 느낀 거는 초세가 위로 수세가 올라온 것도 있는데 러너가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예.
아, 그럼 그쪽으로 야,
전체 뭐, 전체 생육이 다 좋으니까 뭐 러너도 잘 빠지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네.
아, 그럼 그때 말씀하셨던 대로 펜타키프, 파라다이스, 올에이 그렇게 한번 해, 하시고는 이 차는 안 들어가셨죠?
네. 네. 파라다이스. 예, 올에이 그렇게 처방했습니다. 이 차는 아직, 예, 안 했죠.
아, 그러면 그거,
원래 이제 뭐 이번 주나 와 오면 농가분 뵙고 또 다음 걸 얘기를 했는데 지금 안 계시기 때문에, 예, 다음에 한번 더 방문해서 한번 또 연너 절단이나 정리한 다음에 다시 추세 올리는 거, 저온이 오기 전에 한번 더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러너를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늦었지만 보통 러너를 절단하고 관리하는 방법 요령이 있을까요?
네, 네네. 러너 원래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어미무 할 거를 한두 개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절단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요 십일월 되기 전에 시월 중순이면 거의 어미 포장으로 다 이제 넘어서 이제 정식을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관리하는 것 자체는 빨리 이제 절단을 해줘야지 실제 이제, 예, 묘들 자체들이 어, 어떤 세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불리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이거를 어미묘를 잘라서 그때 옛날에 하신 건 냉장고에 안 넣고 그냥 바로 꼽으시나요?
네. 어, 저온 저장하시는 경우 있고요. 아예 이제 지금 육묘장에 어미 포장을 소독을 하고 거기다 바로 이제 아주 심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죠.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어, 글쎄요, 그거는 각각 농가 선호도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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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예, 그렇죠.
아, 그러면은 그건 농가의 선택사항이다. 어느 게 좋다 나쁘다 할 수 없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하시는 분들 보면 겨울을 어미 포장 육묘장에서 해서 관리를 해서 잘하면 봄에 러너 빠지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실제 세력도 괜찮고 관리를.
음. 근데 관리하기가 조금,
겨울에 지난번처럼 영하 뭐 십팔 도, 이십 도까지 가버리면 그때 얼어 동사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 관리가 안 되면, 예, 또 그러면 봄에 묘가 모자라는 경우도 생기죠.
아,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본퍼도 이렇게 어미모를 절단하거나 하면 그리고 나서 약제 소독을 한 번씩 해주셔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건 약제에서 뭐 실제 손을 댔기 때문에 해주는 게 엽면시비 할 때 같이 해주시는 게 가장 좋죠. 네.
그럼 그때 말씀하셨던 제품이 뭐 마이신 계통 똑같이.
마이신계통이나 뭐, 예, 그런 것들을 하시, 예, 상처 부분은 그 가장 빠르게 아물게 하니까요.
그래.
네네. 그 탄저, 지금은 뭐 거의 이제 좋은 게 탄저가 거의 없으니까요. 네네.
네. 그러면 그때 얘기했던 뭘 아인산 계통 약제는 굳이 그때 여기 육묘가 아니니까 쓸 필요가 없겠네요.
네, 그렇죠. 아직 안 하실 것 같아요.
음. 한 번 더 가도 괜찮겠죠, 사장님?
네. 어디요? 여기를요?
여기를 이쪽 포장을 그러면은 똑같은 그 처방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해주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한 번 더 해주면 훨씬 더 낫죠.
한 번 그러면 런너를 빨리 작업을 해주시고.
예, 예. 그렇죠. 예, 작업하고 하면 전체적으로 그러면 훨씬 더 좋은 수세라든가 이런 걸 잡는 것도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면 또 저쪽 포장도 가실 거죠?
어디요? 네, 한번 가보죠.
저쪽에.
지- 어, 기존에 갔던 포장.
예. 확실히 아 진짜 좋아졌는데요? 언제 주셨어요?
어디요?
같은데요?
이, 이,
예. 그때 일주일 정도 됐어요?
일주일, 엿새, 엿새.
일주 됐나요? 이거
됐어요? 반짝반짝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와,
응, 많이 컸네.
많이 올라왔나요?
거의 포장하는 거 아니야?
예. 속잎만 잘 나오면 관계없는데요.
네.
예. 나오는 속잎들이 크게, 원래 이제 이것들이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요. 속잎도 크게 크게 올라오면 관계없어요, 사장님. 근데 왜냐면 얘들은 또 사십 일 뒤에 또 다 제거될 거니까.
이, 이 정도, 이 정도 올라오면,
지금은 관계는 없을 건데, 예, 잘 오-, 크게, 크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관계없어요. 예.
속잎이 아, 잘 올라오네요.
예. 크게 올라오기 때문에 관계없고요. 얘들이 작으면 이제 저온기 때 이제 특히 그럴 때 작아지면 그때는 이제 네, 굉장히 위축이 돼버리죠. 예, 지금은 이제 예, 쑥쑥 다 같이 잘 올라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올라오는 거 괜찮게 정상적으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예, 예. 네네.
아, 근데 너무 연연해. 왜 이렇게 이래요?
얘네요?
그냥.
음, 딱딱하기. <laughs>
응? 너무 따뜻하다고?
아니, 예, 그런 것도 있죠. 영향도 있고요.
그, 어떻게 이걸 너무 따뜻하면 이 정도.
야쿠시 그때 한번 안 드렸어요?
야쿠시 안 드렸어요. 음.
그거 한번 경엽 처리 한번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거요?
야쿠시?
예.
약신 뭐야?
광물질이어가지고요.
이게 그거요.
예.
그 캐트키프하고, 뭐 지금 히로, 히로겐?
시료겐.
예.
그, 그거하고 섞어서 한번 챙겨.
편하게 히로겐, 예, 예. 예, 예.
엿새, 엿새, 내일 일주일.
음. 그렇죠. 그 정도.
잎이 야들야들하고 좀 그럴 때 두껍게 해주는 거는 펜타키프하고 야쿠시가 그 역할을 좀 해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야쿠시가 아 어차피 등짐 고성능 분무기가 사용하시지 않으면 되는데,
다 그런 거 안 하고, 짊어지고 가는 거야.
예. 짊어지고 하시는 거 하시면 살포 가능해요, 그걸로.
음. 가능해요?
예.
그걸로는?
자, 보시라.
음.
근데 그 대신 그거는 광물질이다 보니까 어, 고농도 희석보다는 물량이 좀 많이 <laughs> 들어가면 좋죠.
그렇죠.
근데 고농도 희석해도 괜찮아요.
그럼 천백으로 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천백으로.
저쪽에 어차피 양이 타라 내일 모레 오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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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응, 봤죠?
저 보고 있으니까. 그때 한번 갖다 드릴게요.
꽃대는 그때 말씀하신 거 얇다고 하신 거는 해결되신 되신 건가요?
조금, 좀 나왔게,
아, 조금 나선 것도 받아요.
예.
좀 두께, 지난번에 좀 나온 거 느낌이고, 예.
좀 나서 줘.
음,
근데, 이 정도는 뭐 좋지, 뭐, 이 정도는 좋은데. 이 정도는 좋은겨.
이 정도는 나와주셔야 된다는 말씀인 거고. 음. 그러면 문제는 이제 남은 거는 잎이 좀 더 두껍게 힘있게 연하다 이거.
미연하다, 이거지.
<laughs>
어.